어? Toca boca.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카고스트입니다. 오늘 할 것은요, 제가 이전 영상에 Y two K 로프트 비밀 일 탄을 공개를 했는데요. 이번엔 이 탄입니다. 저번에는 이제 그 친구 때문에 좀 바빠갖고 이제 요쪽을 잘 못 봤는데, 일단은 테라스 굉장히 만족하고, 이 옆에 보시면은 누가 봐도 수상적인, 저 이거 다 치우고, 저 처음에 이제 그 이거 살 때 사진이 걸려있잖아요. 이제 상품에 굉장히 이게 뭘까 싶었던 게 있는데 바로 요 친구입니다. 어, 어머, 요 친구인데요. 이제 버튼을 보면은 저는 이제 한국인 특성상 버튼을 보면은 저게 뭘까 하면서 삼 단 추리까지 이어지는, 예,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 저는 이제 추리를 하다못해 누르고 싶어서 이제 안달이 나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래서 버튼을 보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하면서 생각을 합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어? 짠! 우와! 헉, 여기도 있나? 우와! 헉! 우와! 오로라로 약간 물들었는데 이거는 밤에 보는 게 더 예쁜 것 같네요. 여기 약간 와인바리 하면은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약간 이런 데서 방송하면 되게 느낌 있을 것 같다. 여기에다 이제 이런 거 해갖고 짠! 짜란! 예쁘죠? 헉, 테라스 완전 예쁘겠다. 이렇게 해서 하면. 짜란! 뭔가 느낌 있죠? 이런 친구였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요 친구와 어딨지? 어, 요 친구, 그리고 요 친구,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궁금했던 요 친구입니다. 얘는 아마 그냥 이렇게 해서 타는 거일 건데, 아마 얘는 또 이렇게 해갖고 손을 뭐 고정시킨다던가 하는 버그 같은 게 있을 것 같고요. 느낌상. 빗자루보다는 속도가 조금 더 낮은 느낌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자면, 이제 이 친구는 왜 제가 데리고 왔냐, 일, 평범한 거 아니냐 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 짠! 예, 터치를 하면은 이제 어질러졌어요. 한 번 더 하면은 아예 헝클어졌죠? 한 번 더 하면은 그냥 난장판이 돼버립니다. 이렇게 사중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제가 평소에 이렇게 서류 같은 거 막 오면은 이런 식으로, 예, 던져놓는 경향이 있고요. 이제 이게 한 삼 일이 지난다. 갑자기 얘가 이제 구겨지고 난리가 납니다. 이 상태로 이제 일주일이 지난다? 예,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종이 쓰레기 더미가 완성됩니다. 참 쉽죠? 예, 그 다음에는 이 친구입니다. 불 좀 켤게요.
여기 보면 숫자가 십이 적혀져 있거든요. 열 번 만들 수 있다 뭐 그런 것 같은데. <gasps> 토카보카 사랑합니다. 제가 또 나비 얼마나 좋아하는지 또 아시고 이렇게. <gasps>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 내 취향. 그 다음은 체리, 유리잔. 어? 이거 사용 가능한가? 해, 해골? 그 다음 행성. 이제 또 Y2K 이거 형식에 맞게 안 것 같은데. 그 다음 안경. 이거 이제 그 골드 버전 있거든요. 그거 조금 따라한 것 같습니다. 좀 니네 이사를 하자. 진짜 나비 왜 이렇게 예쁘지? 다른 색깔로 나오면 더 완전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진짜 게임 속에 핸-, 손을 넣어갖고 가져오고 싶을 정도로 제 취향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빰, 빰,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뭔가 멋쟁이 깔쌈한 <laughs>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드리는 하트예요. 약간 전등 같은데 이렇게 비춰놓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제 요 나비는 제가 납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 물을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넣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긴 한데 요거 넣어보겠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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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한번 넣어볼게요. 들어갔나? 들어간 건가? 오! 마셔집니다. 이게 무슨 글자지? 케찹 적혀져 있네요. <laughs> 키치찹? 이게 뭐지? 이랬는데. 너도 먹어. 네, 실제로 사용이 가능한 컵이었다. 색깔 되게 예쁘잖아요. 에메랄드색. 자, 요 친구로 말하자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리 와. 자, 이 친구로 말하자면 이렇게 이런 것도 꽂을 수 있고 낙서가 됩니다, 무려. 그래서 걸어다니는 그 뭐냐 대학교나 그런 데에 있는 화이트보드고요. 저는 보라색으로 여러분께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해주겠습니다. 이 장인 정신을 담아서 저 글씨가 좀 악필이긴 한데 하고 짜란 하고 여기다가 짜란. 아, 완전 만족. 이야, 이때까지 한 것 중에 제일 잘 나왔다 생각이 듭니다. 잘 그렸죠? 네, 오늘의 수업 내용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